그 겨울에다 노랑 들어다니면서 빨래도 입고 그랬죠.
예, 맞아.
네, 맞아요.
그랬어요.
그런데 시방 다 짜버리고 그렇게 그랬던 게 이런 게
그리고 돌다리가 있었고 그때는.
이제는 높아서 내려가도 못 오고.
그게.
어.
그 여기 올라내리느라고 애쓰시네.
아, 근데 너무 높은 데 사셔가지고.
아니에요. 저거 타고 다니는 게 상관없어.
예?
저거 타고 다니는 전동차 타고 다니는.
어.
여름 아니면 나는 못, 꼼짝 달짝도 못해.
아우, 세상에.
건강하세요. 예, 예.
예.
아유, 정말.
<laughs>
그래도 그 우리 저기 외할머니 사시던 데가 집이 없어지지 않고 요렇게라도 흔적이라 남아 있어서 아시는 분이 어 그러니까 그 할아버지 조카분 되신 데잖아.
아니, 또 아시는 분이 살아서, 아시는 분이 살아서. 어, 너무 좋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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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그 할아버지도 너무 좋았어.
어, 우리한테 잘해줬어요.
우리 오면 얼마나 이뻐했나 몰. 근데 얼굴이 조금 우리 그 외할아버지랑 닮으신 것 같아.
어, 어,
아니 그 외할아버지가 우리들 오면은 얼마나 예뻐했나 몰라요. 그리고 메밀죽 써주면은 메밀죽인가 뭔가 그러면은
어,
그리고 그전 날에는 메밀죽, 없는 사람 메밀죽 많이 먹고 살았어.
그거 안 먹는다고. 예. 예, 메밀죽을 써줘요. 그래서 아, 난 메밀죽 먹기 싫다고 그러면 그래도 그거 먹어. 외할아버지가 그거 먹어야 힘이 난다. 그거 먹어야지 어, 건강해진다. 계속 그러. 지금 보면은 그게 진짜 몸에 좋은 거잖아.
어, 그럼, 그럼.
메밀이. 아유, 진짜 너무 좋다.
<laughs> 어, 세상에 여기도 그대로야.
여기 이렇게 오니까 너무 많이 바뀌었어. 음, 음.
여기, 여기, 저기.